영부인 장보이 비교 체험 극과극 김혜경 VS 김건희 <목소리도> <나뉘는> <목소리도>

국수 맛도 맛있고, 자두 같은 것도 괜찮고, 네. 네. 비가 많이 와서. 그래도 과일은 어. 맛있는 걸로. 국수 맛! 국수 맛이니까요. 국수 맛이. 국수는 여러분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. 제일. 네. <laughs> 네. <laughs> <laughs> 말랑한 거지 이렇게 손상되는 거지. 말랑한 거 좋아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지니까? 여지니까 아, 감사합니다. 아유. 얘는 이름이 있어요? 이름 이름 알요대얘 이름 큰 돌이. 큰말이 이건 팔지 마세요. 네. 예. <laughs> 네. 네. <laughs> 네. 잘 보관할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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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큰돌 <도래> 아니야? <laughs> <왜또> 뭐... <laughs> 야, 큰 돌. 내큰을 구입을 할수 있을까요?